자, 오늘은 문정동으로 가고 있는데요. 신축 건물에 보일러가 이상이 생겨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연통 구배에 문제가 생겨서 빗물이 급기를 타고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가서 한번 보실게요.
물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바닥으로.
네.
지금 여기 신축 건물에 보시면은 18년 8월, 이제 아직 2년이 안 됐죠? 2년이 안 된 보일러인데 바닥에 보시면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 통으로 받쳐놓으셨네요.
이게 지금 이유가 뭐냐면 연통이 설치가 잘못된 거예요. 이 급기 이게 이중 연통이에요.
아, 애초에.
이중 연통.
예.
겉에 부분에 공기가 들어오는 곳이고 얘가 공기를 빨아들이는 곳이고 중간에 또 라인이 하나 더 있어서 그게 이제 폐가스가 나가는 곳인데, 이제 공기가 들어오는 곳에서 이 안에서도 결로가 생기고 응축수가 생기는데, 아니면 빗물이 들어오거나, 근데 이 급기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돼 있으면은 그 물이 그대로 타고 보일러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보일러 고장의 원인이 되고 보일러 부식의 원인이 됩니다. 이렇게 물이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게 진작에 고쳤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보일러에도 안 좋은 영향이 좀 많이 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는 뭐 연통을 뺄 필요도 없고 위치 조정을 이제 한번 할 수 있나, 뜸으로 되는지 한번 해보고 최대한 살려서 해보고 안 되면은 교체를 해야 되겠죠.
아. 네.
근데 지금 구멍이 위로 돌아가 있었죠. 이게 밑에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돌아가 있으니까 구멍이 위에 있으니까 빗물이 그냥 다 들어온 거예요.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해 가시죠?
예, 예, 예.
요번에 엄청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비 많이 와가지고.
어. 아, 진짜 너무 막. 아.
지금부터 잘 쓰시면 돼요.
이게 지금 건물 신축 건물이죠, 고객님?
예.
그러면은 보일러도 설치하신 지 얼마 안 되셨겠네요?
저희는 지금 입주한 지는 1년 좀 넘었으니까 1년 정도?
아.
근데 모르다가 이제 보일러 에러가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서 광동 나비엔에서 보고 갔는데 이게 설치가 잘못된 거라고.
예. 예. 아, 애초에 시공할 때.
그래서 예, 예. 저게 12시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 있어가지고 빗물이 들어온 거는 예.
그쵸. 혹시 그 건축하신 분이나 보일러 설치하신 분한테 연락해 보셨나요? 예.
예, 예.
근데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냥 뭐 요즘에 <laughs> 코로나 때문에 뭐 여기저기 뭐 그냥 핑계만 대시던데 안 오고.
사후 관리 안 해주시고.
예, 예.
아, 자격증이 있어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시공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근데 저거는 되게 기본이라 그러던데 기본 정말 기본적인 건데.
정말 기본이에요. 네. 저희 유튜브만 검색하셔도 저 급기가 위로 간다는 건 다 나와 있어요.
예, 예.
저희 유튜브뿐만 아니고 어디 가서든 다 똑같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신축 건물인데도 사후 관리 안 해주시는 건 좀 너무하셨네요. 책임 시공을 안 하시는 거. 그러면은 건물 초반에 지을 때는 이제 신축이니까 몰랐다가 요번에 이제 입주하시고 장마랑 태풍 오니까 이제서야 문제가 발생됐네요.
예, 예. 네네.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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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여기 건물 보시면 다 똑같이 설치되어 있는 거 아시죠?
다른 가정도 아마 문제가 심할 거예요.
이거는 그냥 기본 공식처럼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당연히 위로 설치를 해야 되고, 근데 어떻게.
예. 아, 답답하셨겠어요.
네.
전화해도 말도 안 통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냥, 예.
예. 보통 좀 그냥 얼른 쳐내기 바쁜 곳은 예, 저렴하게만 하고 그냥 훅 가버리고 연락도 안 받거든요. 이거 며칠간 난방도 못 쓰셨겠네요. 온수도 그렇고.
네, 온수 안 됐었죠. 빨간불 들어오니까, 예.
가뜩이나 비 와가지고 좀 필요하실 텐데 좀 불편하셨겠네요.
그러니까.
물 떨어지죠?
그러니까, 예, 빗물이 들어와서 안으로 들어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삭았잖아요. 물 떨어져가지고. 이게 계속 놔뒀으면 이게 이제 부서질 정도로 녹이 슬어가지고 판때기가 다 삭아버려요.
제가 듣기로는 경동에 AS도 따로 부르셨다고 들으셨는데 맞나요?
네.
거기서 보일러 검사는 뭐라고 하시던가요?
와서 보시더니 연통 설치 자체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빗물이 보일러 내부로 들어와서 빨간불이 생긴 거라고, 켜진 거라고 그래가지고 유상으로, 예, <laughs> 서비스 받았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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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무상기간인데 이거는 너희들이 과실이다.
네. 아, 수리비를 내셨다고요?
예, 예, 예.
아, 출장비까지 내셨구나.
예, 예. 우리가 이건 해줄 수 없다고.
아, 안에 보일러 자체는 혹시 이상이 없다고 하시던가요? 보일러 몸체 기기 같은 거는.
일단 에러 코드 뜬 것만 보시고 가셨거든요.
아, 그랬구나.
예.
자, 급기를 위쪽으로 수정해서 깔끔하게 완성된 모습이고요. 자, 급기의 방향을 이렇게 설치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당연한 거죠.